퍼플이 돈을 벌어주는 색깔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음료 시장이 십 조예요. 이 음료수 우리가 먹었을 때 우리한테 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오죠? 이게 퍼플로만 바뀌어지는 순간 삼조 오천억 원이라는 돈이 우리 돈이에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하는 거다? 퍼플을 알리시는 거예요. 근데 봐요. 이거 대한민국이에요. 전 세계가 퍼플 시장이라고 하면 이 돈들이 다 어디로 와요? 한국으로 오는 거예요. 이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유산균. 지금 대한민국에서 엄청 핫한 시장이 유산균 시장이에요. 유산균 다 드셔야 돼요. 그런데 안 먹느니만 못한 것들도 많아요. 알고 드시라고. 딱 네 가지만 알면 돼요. 몇 가지? 네 가지만 기억하고 드세요. 자, 요거예요. 첫 번째, 유산균수 보세요. 백 밑으로 써있는 거 먹지 마세요. 쓰레기. 아시겠어요? 백. 자, 두 번째, 균주를 보세요. 소장하고 대장하고 다 영향을 주는 균주가 들어있는지 보셔야 돼요. 세 번째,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갈 수 있게끔 코팅이 되어 있는지 보셔야 되고요. 네 번째, 장에서 먹는 먹이가 있어야 돼요. 네 가지를 다 만족하는 유산균을 드셔야 됩니다. 자, 아실리는 프로바이오 백, 백억 마리 이상이 들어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균주의 종류, 락토바실러스 비피더스 다 들어있습니다. 여자 생식기, 남자 전립선 다 좋고요. 입에 있는 구내염, 염증에도 상당히 좋은 게 저희들의 유산균입니다. 코팅되어 있느냐? 마이크로 캡슐 의학적으로 다 코팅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네 번째, 먹이 있느냐? 프락토 올리고당과 자일리톨까지 들어있는 게 저희들의 유산균입니다. 그럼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먹어야 되죠. 그런데 가격 비교 한번 해보세요. 다른 회사하고 비교해봤을 때 월등히 좋습니다. 그러면 좋은 건 나만 먹는다? 맞아요? 틀려요? 나 혼자 먹으면 된다, 안 된다? 얌체예요. 좋으면 알려줘야죠. 근데 알려주면 나한테 돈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게 뭔지 정확히 아셔야 되고요. 세 번째, 오메가쓰리 무조건 드셔야 되는 거. 왜? 혈관을 청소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에서요, 암보다 더 무서운 게 혈관 질환입니다. 그래서 돌아가십니다. 그러면 thank you예요. 안 돌아가시는 게 문제죠. 생각해보세요. 나 지금 건강한데 우리 부모님이 갑자기 뒷골 딱 잡고 쓰러지셨는데 돌아가시지 않으셔. 병원비 누가 감당해요? 우리가 감당해야 돼요. 근데 그 병원비가요, 제일 높은 게 혈관 질환입니다. 그래서 건강할 때 오메가쓰리로 혈관 청소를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고요. 옛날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 죽었어요. 지금 어떤 줄 아세요? 젊은 사람들이 급사를 합니다. 삼십 대 친구들이요, 급사를 합니다. 혈관 질환으로. 왜? 식습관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어린아이들도 먹어야 되는 게 오메가쓰리예요. 특히 여자들. 여자들은 오메가쓰리, 그러니까 혈관 질환이 더 높대요. 그래서 여자들은 무조건 먹어야 된다라고 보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 애기들 오메가쓰리 삼키지 못한다고 하면 오일이라도 짜서 먹여야만 합니다. 이게 오메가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메가쓰리를 볼 때는 한 가지만 보시면 돼요. 함량. 뭐라고요?
함량 제일 중요해요. 가격을 보지 말고요. 함량을 보세요. 싼 거 먹느니요, 안 먹는 게 낫다고요. 싼 거 쓰레기일 수도 있어요. 오메가쓰리 누런 거 보셨죠? 투명한 통에 들어있는 거 보셨죠? 네. 다 갖다 버리세요. 오메가쓰리가 투명한 통에 있으면 이 형광불빛에도 산화가 돼요. 썩은 기름이에요. 먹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근데 싸니까 먹어. 안 돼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함량을 봐야 되는데 대한민국에서 제일 높은 함량을 갖고 있는 게 아실리 오메가쓰리다 라고 보시고요. 오메가쓰리가 한참 말이 많았어요. 왜 말이 많았냐면 중금속에 오염이 된 고등어, 물범 이런 걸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면 너희 오메가쓰리는 어디서 만들었냐? 제일 깨끗한 청정 지역에서 만들었습니다. 보실래요? 여기에요. 이거는 내셔널 지오그래픽 책이거든요. 바다가 오염됐다라고 나온 자료였거든요. 근데 저희 칠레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깨끗해요. 여기에서 있는 뭘로 만들었다? 엔초비, 멸치. 먹이사슬 맨 아래에 있는 걸로 만들었다. 딱 봐도요. 왼쪽 오메가쓰리, 오른쪽 오메가쓰리. 어떤 게 역해요? 오른쪽 되게 역하죠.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이거 먹죠? 자, 왼쪽이 아실리 오메가쓰리입니다. 어쩜 저렇게 깨끗할까? 어쩜 저렇게 투명할까? 정제와 정제와 정제. 근데 정제를 많이 할수록 회사가 돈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겁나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렇게 정제를 못해요. 그래서 이런 오메가쓰리를 먹고 먹고 트름을 하면 비리죠. 역하죠. 제가 저희 언니한테, 저희 언니가 지금 육십한 살이에요. 오메가쓰리를 딱 주면서 언니 오메가쓰리를 씹어 먹어봐 이랬어요. 저희 언니는 직구해서 먹거든요. 건강기능식품 워낙 좋아해서. 한국 건 안 먹어요. 급이 안 되잖아요. 한국 거 건강식품을 누가 먹어요. 지적 수준 있는 사람은 안 먹죠. 그 저희 언니는 외국에서 직구를 해서 먹었어요. 그런데 오메가쓰리 씹어 먹어봐 이랬더니 저희 언니가 저한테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미친년. 왜요? 오메가쓰리 씹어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사장님. 근데 시켰어요. 말은 잘 들어요. 씹더니 놀라죠. 왜? 저희는 안 비립니다. 정제와 정제와 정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오메가쓰리에 비타민 D가 들어있어요. 비타민 D는요, 사장님들 주사 맞으셔야 돼요. 그죠? 근데 아니면 약을 또 따로 챙겨 드셔야 돼요. 그런데 저희는 어때요? 같이 들어있다고요. 면역에도 좋고요. 항암에도 좋고요. 골다공증에도 좋고요. 오메가쓰리 한 통으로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데 유산균을 오메가쓰리랑 먹으면 효과가 더 좋대. 그러니, 그러니 우리는 요거만 이렇게 챙겨 먹으면 되잖아요. 효과가 훨씬 좋잖아요. 이해되셨어요? 네. 이게 아실리입니다 라고 보시고요. 오메가쓰리를 비교해봤더니 어떻게 됐다? 급이 안 되죠? 사장님, 이게 아실리의 파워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게 만약에 아실리 제품이요, 네트워크 마케팅이 아니었잖아요. 이 가격으로 절대로 못 만납니다. 저희 오메가쓰리만 하더라도요, 함량을 갖고 약국에 가서 물어보니까 십오만 원이래요. 이 정도가 나오려면. 근데 저희는 네트워크 마케팅이었기 때문에 이 가격이 되는 거예요. 아실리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하셔야 돼요. 사랑하셔야 돼요. 아, 진짜 모르면 답답해 죽을 것 같아.
네 번째, 화이바예요. 변비 있으신 분들 숙변 제거할 수 있는 식이섬유인데요. 식이섬유 원래 드셔보셨어요? 화이버?
네.
죽어요. 먹으면 겁나 비려요. 화이버 자체가. 제가 유니시티 거 먹었거든요. 효과 진짜 좋아요. 유니시티 대박 좋아요. 근데 맛이 없어요. 먹으려면 지옥 같아요. 그런데 저희 화이버는 먹으면 어때요? 상당히 맛있죠. 대신에 조건은 뭐다? 물 많이 마셔라. 물 안 마시면 변비가 더 생겨요. 그러면 물을 마셨을 때요, 차전자피가요, 이 장 속에 있는 융모에 있는 숙변들을 빼내주는데 그거 아세요? 숙변만 제거해도 삼 킬로그램가 빠진다는 걸요. 다이어트 하셔야 되는 분들 화이버 필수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 요것도 보이시죠? 가격 한번 비교해보세요. 제가 이거 먹었었어요. 진짜 먹으려면 기도하고 먹어야 돼요. 근데 지금 저희는요, 정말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자, 요게 아실리 화이버였다. 마지막 제품 밀크시슬, 간에 좋은 건데요. 술 드시는 분들만 먹는 게 아니에요. 특히 남자보다 여자가 간이 적은 거 알아요? 여자들은 간이 작아요. 남자들한테 맨날 뭐라요? 간땡이가 부었다고 하죠. 예. 근데 여자들은 간이 작기 때문에 피로도 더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여자들은 밀크시슬 반드시 먹어줘야 되고 미세먼지 때문에라도 밀크시슬은 챙겨 먹어야 됩니다. 라고 보면서 저희들의 밀크시슬이 나왔고요. 다섯 가지 제품을 네트워크 마케팅 딴 거 없어요. 나만 먹으면 돼요. 먹는 거 어려워요? 쉬워요? 쉬운 일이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근데 먹어서 좋으면 나만 아는 게 아니고 알리죠? 알리는데 돈이 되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섯 가지 제품인데 어떤 보상을 갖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근데 제 전공이 뭐예요? 수학이죠? 믿으셔도 돼요. 제가요, 타회사들 보상 다 풀어내거든요. 그리고 연구도 해요. 얼마 전에는 김영환 사장님한테 제가 전화 걸어가지고 사장님 내가 이거 자료를 못 찾겠는데 좀 찾아줘야 해서 막 둘이 막 보상 갖고 막 겁나 씹은 적도 있어요. 예. 보상을 모르는 사람은 자기 회사가 좋은 줄 알아요. 근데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 그 회사를 들어갔기 때문에 보상을 보셔야 된다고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보상률을 가진 게 아실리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맨 처음 시작할 때요, 세 가지 진입 방법이 있습니다. 네 가지. 백 점으로 진입할 수도 있고요. 오백 점 진입도 되고요. 천 점 진입도 되고요. 자율백도 되고요. 내 맘대로 됩니다. 아시겠어요? 내 맘대로 들어올 수는 있는데 사업자의 조건, 많은 보상 플랜을 다 받기 위해서, 그리고 제일 많은 할인을 받기 위해서, 제일 많은 제품을 받기 위해서 천 점이라는 패키지로 들어옵니다. 그게 백팔십오만 원이에요. 백팔십오만 원으로 들어오게 되면 저렇게 제품 다섯 가지를 이 개수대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요번 주까지 백육십팔만 원인 거 아시죠? 근데 저희는 이 구매가 평생에 한 번인 거 아세요?
네.
하고 싶어도 못해요. 이렇게 할인을 안 해줘요. 그래서 처음 진입할 때 잘 알고 들어오셔야 돼요. 그런데 요번에 저희 사업자들도 이거 또 사게 한 거 아세요? 허락해줬어요. 저는 샀어요.
이거 또 샀어요. 에이, 이거, 이거. 사장님, 이게, 이게요. 이만큼 제품이 원래 얼마인 줄 알아요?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이백오십만 원을 백육십팔만 원에 살 수 있대요. 사요, 안 사요? 전 샀어요. 그런데 추천 보너스 이십만 원 나오죠. 팀 커미션 십오만 원 나오죠. 삼십오만 원 더 쌓은 거예요, 이거. 똑똑해야지. 똑똑해야지. 그 저는 어저께 제품이 왔는데 어, 그저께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네. 자, 요렇게 제품으로 오게 되면 이게 어, 어, 그저께 온 사진이에요. 제품만 봐도 행복하고 사랑스러운 아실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첫 번째 보너스 주급입니다. 주급. 내가 누군가를 소개할 때 주는 돈이에요. 어차피 네트워크 마케팅은 광고죠. 내가 광고를 했는데 광고에 대한 보상을 해주겠대. 좋아요, 나빠요? 이거 안 해줍니다, 회사. 안 해주는 회사 많아요. 추천 보너스 안 줘요, 소개하면. 근데 저희는 한 사람을 소개하면 십만 원을 주는데, 십만 원을 주는데 삼 개월 동안은 이십만 원을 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만약 열 사람을 소개하면 얼마를 받는 거예요? 이백만 원 받는 거예요. 소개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늘어나는 보너스다라고 보시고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소개로 이루어지는 비즈니스는 아니에요. 그러면 뭐를 해야 되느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하셔야 되는 일은 팀을 만드는 일을 하셔야 돼요. 팀을 만드는 일. 영업하시는 분들이 사실 네트워크 마케팅 힘들어요. 능력이 뛰어나죠? 내 능력대로만 뛰어다니고 싶은 거야. 그러면 안 돼요. 팀을 이끌 수 있게 시스템이 필요한 게 네트워크.